우리나라에는 미국의 선교사들을 통해서 처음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그때가 1885년 4월 5일입니다. 한국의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전달받은 다른 나라들의 성도들처럼 참되신 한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말할 수 없는 큰 고난과 핍박과 위협과 그리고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믿음을 지키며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였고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우리나라의 성경을 번역한 사람은 1877년부터 로스 선교사를 비롯하여 여러 외국 선교사들이 번역 작업을 했습니다. 그 결과 1911년에 신구약을 완역한 성경 전서가 출간되었었고 그 뒤에 1938년에 성전전서의 개역판인 성경개역이 출간되었고 1961년도에는 성경개역의 개정판인 개역 한글판 개역성경이 출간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초기에 장로교 선교사들의 활동이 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장로교의 교세가 가장 큽니다. 그런데 그 장로교는 전통적으로 주일을 안식일로 여기면서 주일 성수라는 말을 썼고 금연, 금주 같은 규칙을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성경에 관한 한 아주 보수적인 믿음을 고수해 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장로교 목사님들은 한글로 개역된 개역성경은 완전 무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단 한 점의 실수도 없다는 것을 성도들에게 주지시켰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도행전 8장 37절은 왜 괄호 안에 없음이라고 했느냐고, 왜 다른 곳곳에 구절들은 있는데 내용은 삭제시킨 없음이라고 했느냐고 물으면 그런 질문은 분열을 조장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수십 년 동안 개역성경을 보면 자체적으로 문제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누구 하나 그 문제를 꺼내 번역에 문제가 있다고 제대로 입을 열어 말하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성도들의 믿음이 좋기 때문이 아닙니다. 성도들이 성경에 대한 보존과 번역에 대한 인식, 이런 것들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저 맹목적인 신앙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것은 다른 대안이 없는 상태에서 개역성경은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었고 그 개역성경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도 개역성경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성도들이 개역성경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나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문제를 숨기지 말고 드러내 보여야 됩니다.
그것은 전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왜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내적으로 이루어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역사를 겉으로 드러내는 의식인 침례를 받아야 하는데 왜 세례로 해야 하며 그것을 성경에서 세례로 표기해야 하느냐 하는 겁니다. 세례가 아니라 침례가 맞다는 것은 아마 정상적인 목사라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다 인정할 것입니다. 세례와 성경에 맞지 않은 의식들은 어디에서 왔느냐 하는 것들을 알아야 합니다. 특별히 성경을 최종 권위로 믿는다고 주장하면서 어떻게 로마 카톨릭 교회의 사본에서 나와서 번역된 성경, 그 안에 많은 교리적 문제와 충돌을 일으키며 또 성경 구절을 삭제시킨 그 성경을 무한 성경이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왔단 말입니까? 그래서 많은 교리적 문제가 일어나 이단들이 나오기도 하고 신학, 교리, 실행 등의 문제가 아주 매우 컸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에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킹제임스 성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킹제임스 성경은 1611년에 영국에서 출간되어 영어의 발음과 함께 전 세계적인 성경이 되고 모든 기독교 교리를 확립하는 성경이 되었습니다. 모든 기독교 교리를 확립하며 수많은 신학교재, 일반 크리스천의 교양서적의 근간이 된 것은 바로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영국의 제임스 왕이 제정된 성경이라고 해서 킹제임스 성경, 흠정역 성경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킹제임스 성경에 대해서 알고 있기를 영미 문학에 가장 큰 공헌을 끼친 성경이다. 문장이 수려하며 보수적인 성경 정도이다 라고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980년대 후반까지는 개역성경과 킹제임스 성경 사이에 큰 차이점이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저도 잘 몰랐습니다. 그러나 1969년부터 78년 사이에 NIV 성경이 나오기까지는 전 세계의 영어 성경은 킹제임스 성경 하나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NIV 성경이 나오고 신미국 표준역 성경과 같은 현대 역본들이 쏟아져 나오게 되었는데, 한국에서도 개역성경, 공동번역, 천주교 성경이죠. 표준새번역 성경, 우리말 성경, 현대어 성경 등등을 많은 성경들이 우죽순격으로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렇게 다양하게 나온 한글 성경이 다른 현대 영어 역본들과 내용면에서 거의 동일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1960년부터 70년대 사이에 NIV 성경, NASB, New King James Version, Living Bible 등의 현대 역본들이 광고의 홍수 속에 우죽순 쏟아져 나왔는데 이런 현대 역본들이 유일하게 공격하는 성경이 바로 킹제임스 성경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공격을 해대자 킹제임스 성경을 한결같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현대 역본들의 오류를 찾게 되었고 이에 따른 반격에 나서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킹제임스 성경의 우수성을 변론하기 시작했고 오히려 다른 현대 역본들이 얼마나 잘못 번역되었는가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성경 문제에 불을 지른 사람이 1881년 영국에서 웨스트코트와 호르토라는 학자입니다. 이 두 학자는 영국 성공회 학자들로서 성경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었으며 이들이 로마 카톨릭 소수 사본을 근거로 만든 수정 그리스어 본문 혹은 비평 본문은 1881년 이후로 출간된 대다수 현대 역본들의 본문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웨스트코트와 호르트에 대해서는 나중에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웨스트코트와 호르트는 전통적인 공인 본문을 대적하면서 공인 본문, 성경 연구에서 원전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리스어 원전인데 TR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 TR, 공인 본문을 대적했습니다. 호르트와 웨스트코트가요. 웨스트코트와 호르트는 전통적인 공인 본문을 대적했습니다. 공인 본문이란 말은 이제 성서 연구에서 원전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리스어 원전 TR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이 TR, 공인 본문을 대적한 겁니다. 그렇게 하여 로마 카톨릭 교회의 사본에 근거한 영국 개혁 성경을 들고 나온 이래로 성경학자들 사이에서는 성경 본문 논쟁이 늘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 일반 성도들에게까지 성경 본문 논쟁이 확산된 것은 1980년대 중반 이후의 일입니다. 한마디로 미국의 성경 논쟁은 킹제임스 성경에 대하여 끊임없이 공격을 해대니까 그것을 변호하기 위한 논쟁이었다는 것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에 대한 논쟁은 마치 진화론 논쟁과 비슷합니다. 다윈의 진화론이 등장했을 때 보수주의 학자들이나 성도들은 이에 대해 별 신경도 안 쓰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인본주의자들이 맹공을 퍼부어 성경의 토대인 하나님의 창조론, 특별 창조론이 다 무너질 지경이 되었을 때에야 비로소 올바른 성경, 킹제임스 성경을 믿는 성경 신자들이 창조과학회를 만들어 이 창조론에 대해서 반박하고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서 나선 것입니다. 그러나 진화론은 이미 세상에 널리 퍼져서 진화론이 합리적인 과학처럼 굳건하게 자리를 잡아버렸습니다.
호르트와 웨스트코트로 인하여 NIV 등 현대 역본 성경이 나왔을 때 이것이 개혁 성경의 근간이 되었다고 그랬죠? 미국에서 성경대로 믿는 성도들이 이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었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미국의 웬만한 크리스천 성도라면 NIV 등 현대 역본이냐 아니면 킹제임스 성경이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미국은 침례교회가 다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교회들에서는 어김없이 모두 킹제임스 성경을 쓰고 있습니다. 침례교회 안에서는 이 성경 문제 이슈에 대해서 논쟁이 활발합니다. NIV 등 현대 역본을 쓰고 있는 장로교, 감리교 같은 데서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현대 역본을 쓰고 있으니까요. 미국의 BBC 성서침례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남침례교회 다음으로 교세가 굉장히 큰 그런 곳입니다. 근데 제가 미국 BBFI 친교회 50주년 희년대회 때 달라스에 가서 참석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강사들이 나와가지고 킹제임스 성경이냐 아니냐를 두고 열된 논쟁을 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이후에 오직 킹제임스 성경만이 우리에게 보존해 주신 성경이다 라고 믿는 교회들과 그렇지 않은 교회들이 나누어져 버렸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킹제임스 성경만이 우리에게 보존해 주신 성경이라고 믿는 교회들은 정말로 건전하게 성경적으로 건강하게 말씀대로 목회를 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교회들은 목사들의 복장이 자유롭게 되더니 그 음악을 갖다가 완전히 현대음악으로 바꿔버리고 예배 스타일도 바꾸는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그들의 홈페이지 가보면 그런 것들이 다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깨어있는 성도들이 개역성경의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던 차에 미국의 자료를 통해 킹제임스 성경의 우수성을 알게 되었고 이 사실을 알리려 성경 번역을 시작했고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 손에 킹제임스 흠정역 한글 성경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인천의 사랑침례교회 정동소 목사님이 30년 동안 번역된 성경을 알리는데 큰 공헌을 하였습니다. 공격도 엄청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결과 1000여 명이 넘는 교회로 성장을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을 고맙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례가 아니라 침례로 되어 있는 성경, 없음이 없는 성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을 선택하고 보니까 정말 이 성경이 귀한 보물이 내 손에 들어왔구나 라고 그렇게 여겨집니다. 수많은 핍박과 공격과 모함을 받아온 킹제임스 성경이야말로 바로 우리들의 성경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말 성경의 역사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그 귀한 성경을 하루에 10장씩, 아침에 5장, 저녁에 5장 이렇게 읽음으로 120일 동안 성경을 일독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를 지켜줍니다. 우리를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오늘도 그 성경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